한국 사람 있나요? 이거 보면.
드라마 오징어 게임, 영화 기생충, 가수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다방면으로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 덕분에 Do you know Korea를 외치지 않아도 한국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류를 이야기할 땐 아이돌 그룹의 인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글로벌한 인기를 얻고 있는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를 필두로 많은 아이돌 그룹이 서양은 물론 아시아 각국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아이돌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비주얼은 물론이고 실력이 좋은 걸로도 유명한데요. 보컬 능력은 물론 신선한 컨셉, 아이돌 그룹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군무와 댄스 실력까지 갈수록 한국 아이돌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한류의 중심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의 아이돌 가수가 되는 것을 꿈꾸며 국내 소속사 오디션에 도전하는 외국의 젊은 세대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인이면서 한국에서 연습 생활을 거쳐 데뷔하는 아이돌 멤버들도 정말 많죠. 대표적으로 블랙핑크의 리사도 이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이미 데뷔를 해서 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한국에서 활동하기를 희망하는 아이돌 가수가 많다고 하는데요. 일본의 저급한 예능 방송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예능은 가학적인 컨텐츠로 연예인들을 괴롭히는 걸로 유명합니다. 때문에 해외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여자 아이돌이라면 더 견디기 힘든 방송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성 출연자의 엉덩이가 얼굴 바로 앞까지 다가오고 대결을 시켜서 곤충을 먹이거나 때리고 패대기를 치거나 신체 치수를 기준으로 몸매를 비교하는 등 아이돌이 수치심을 느낄 만한 게임을 아무렇지 않게 방송 컨텐츠로 삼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걸그룹이라고 해도 예외는 아닌데요. 들어본 분들도 있을 듯한 일본 걸그룹 AKB48 멤버들도 이런 수모를 당한 적이 많습니다. 우리에게는 프로듀스 48과 그룹 아이즈원 멤버로 익숙한 혼다 히토미도 일본의 수준 낮은 예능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과거 AKB48의 비인기 멤버였던 히토미는 예능에서 남성 출연자에게 머리를 세게 얻어맞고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웃음 포인트로 몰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억지로 웃어야 했죠. 히토미 외에도 과거 AKB48로 활동했던 멤버들은 남성 출연자에게 발로 차이고 머리를 밟히고 치마를 입었는데도 속바지가 다 드러나게 넘어뜨리고 들어 올려서 엉덩이를 때리고 정말 상식적으로 이런 게 방송 컨텐츠라 할 수 있나 싶을 정도의 일을 많이 겪었는데요.
AKB48의 자매그룹인 HKT48의 멤버이자 우리에게는 역시나 프로듀스 48과 아이즈원 멤버로 익숙한 미야자키 사쿠라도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 예능에 나갔다가 2대1로 레슬링을 시켜서 엎어지고 넘어지고 힘겨운 촬영을 한 것인데요. 일본 아이돌들은 이런 극악의 촬영 환경에서도 일본 예능은 원래 이런데 이게 뭐 어때서 같은 분위기에 휩쓸려 어쩔 수 없이 웃으며 촬영을 마쳐야 한다고 합니다. 관계자도 시청자도 이런 폭력적인 방송이 문제인지 모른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아이돌이 난감해하고 수치감을 느끼는 상황을 웃음으로 소비한다는 게 21세기에 이게 실화야? 소리가 나옵니다. 이런 환경에서 연예계 생활을 하던 일본 아이돌들이 한국의 아이돌 문화와 비상식적인 컨텐츠는 자제하는 한국 예능 등을 접하고 신세계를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 때문인지 앞서 소개한 히토미나 사쿠라 같은 경우 한국에서 활동을 한 뒤로는 과거 일본에서 활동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일본 네티즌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히토미는 아이즈원 활동이 끝난 뒤 일본으로 돌아가 AKB48의 센터 멤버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달라진 것은 인기 순위만이 아니었는데요. 히토미는 최근 출연한 일본 예능에서 남성 출연자의 엉덩이를 얼굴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멈추게 하는 저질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활동을 하고 돌아온 히토미는 이런 일본 예능의 저급함을 더는 참을 수 없었고 게임이 시작하기 무섭게 멈춤 버튼을 눌렀습니다. 아이즈원 활동을 통해 히토미를 알게 된 국내외 팬들은 히토미에게 이런 저급한 게임을 시킨다는 점에 깜짝 놀랐고, 기존에 히토미를 알고 있던 일본인들은 다들 웃고 즐기는데 갑자기 왜 이래? 라며 놀랐다는데요. 히토미가 한국의 소속사는 식단 관리와 건강 관리까지 해주더라 등 지속적으로 한국의 아이돌 시스템과 예능 방송 환경에 대해 감탄하는 모습을 보이자 히토미는 친한파인 것 같다, 이러고도 일본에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며 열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히토미는 아이즈원에서 같이 활동했던 야부키 니코와 세계 최대 K-팝 콘서트 KCON의 일본 공연 MC를 맡는 등 한국과 더욱 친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히토미도 사쿠라처럼 아예 한국에 가서 한국 아이돌이 되는 것 아니냐며 불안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히토미와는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사쿠라는 아이즈원 활동이 끝난 뒤 일본으로 가지 않고 한국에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하이브 엔터테인먼트와 계약하고 걸그룹 르세라핌 멤버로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과거 힘들었던 일본 예능 출연을 생각하면 다시는 그런 환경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가 하면 대놓고 나는 한국을 좋아한다, 한국에 대해 공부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하고 있다고 말하며 한국을 덕질하는 일본 아이돌도 있는데요. 바로 AKB48의 인기 멤버였던 미야자키 미호입니다. 미야자키 미호는 일명 일본 넷 우익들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는 친한파 일본 아이돌로 유명한데요. 과거 한국 아이돌의 군무를 보고 충격을 받았고 2018년 프로듀스 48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한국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본인의 개인 온라인 방송에서 오징어 게임의 추리닝을 입고 나오기도 했고 한국의 문화는 물론 역사까지 소개하며 한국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 아이돌 춤을 따라하고 한국의 신조어를 소개하고 한국의 방송과 컨텐츠를 소개하며 신사임당, 율곡, 이이 등 한국 지폐에 새겨진 인물과 역사를 공부하는 모습. 미호의 한국 사랑은 일본 혐한 네티즌들의 타겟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한국 덕질을 계속 이어가는 미야자키 미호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연예인을 그저 웃음을 위한 도구로 여기며 어떤 수모를 당해도 웃기를 강요하는 저급한 일본 문화를 바꾸지 않는 한 일본 연예인들이 한국을 선망하고 한국에서의 활동을 꿈꾸는 분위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미 대부분의 대중문화 분야에서 우리 한국 컨텐츠에 비해 많이 뒤처진 일본 문화가 앞으로 한류를 따라잡을 기회가 있을까요? 저는 지금과 같은 태도로 일관한다면 절대 한류를 따라올 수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인권이 무시당하는 일본 연예계는 가면 갈수록 자국 연예인은 물론 세계 시장에서 외면당할 테니까요. 하지만 자신들의 문화가 뒤처지는 것에 대해 무엇이 문제인지 자성하기는커녕 한류를 공격하고 깎아내리는 데에만 열중하고 있는 일본입니다. 발전을 위해서는 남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부족한 점을 깨닫고 배우고 노력하는 것인데 말입니다. 문화가 국력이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류를 통해 세계인들의 뇌리에 대한민국 네 글자를 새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강해질수록 일본은 더욱더 시기하고 질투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열폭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할 것입니다. 일본의 문화에 비해 한류는 이미 세계 시장에서 한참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우리만의 길을 가면 됩니다. 여러 분야에서 세계 최고를 찍고 있는 한류의 바람이 더 큰 태풍이 되어 일본의 못난 시기 질투까지 날려버리기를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